쉬어서 한숨이 나올 지경이군.
위로 떴어, 위로. 안녕하세요, Keodeuman입니다. 정말 하대받는 캐릭터 램파트. 제가 램파트 유저가 돼서 램파트가 뭔지 제대로 보여드리진 못하겠지만 해보겠습니다.
아예 들어갈게 그냥. 먹고 뒤로 빠져야 돼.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매미가 오냐?
난 에너지가 너무 좋아.
한 가방 먹어라, 여기 있다. 총이 안 나와? 실화야? 아, 너 지붕이었구나.
뭐야? 여기.
제가 해가지고.
발소리.
찍어줘, 찍어줘. 쟤 찍어줘야 돼.
아, 발소리가.
여기 나쁜 놈 하나 있어, 친구들.
그러니까 우선은 있다는 건 알려줘야지.
쟤도 알지 않을까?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발소리가.
이렇게 대놓고 턴다고? 오케이.
발소리 났는데? 아, 뭐야 이 새끼. 깜빡했고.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얘 피했어. 레이스야.
기절.
장전 중.
나이스.
적을 잡았다.
얘네들은 없어.
발소리.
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
음파.
나왔다. 블러드 갑바 깼고. 옆에, 옆에. 개피.
공격 중이다.
기절.
실드 충전 중이야.
블러드도 개피라서 지금 바로 보다. 이제 빨면 오겠다.
이쪽 건물.
증폭 엄폐물 쓸게.
내려왔어, 내려왔어.
뭐 깜짝이야 개새끼야. 오케이.
와, 에너지탄 있다. 나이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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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증폭 엄폐물 배치.
뒤로 와, 뒤로.
저거 만들고 있잖아. 음파.
나 깔고 있어. 너 혼자라서 이게 힘들어.
공습 요청했고.
아크스타 던진다. 아크스타 투척. 증폭 엄폐물 배치.
이거 장난 아니야. 40, 40, 40, 40.
증폭 엄폐물을 회수한다.
오케이.
오케이.
공격 들어간다.
여기 위에 있어. 뭐야? 너 약간 이상했다 방금.
나?
아니, 나. 끊겨서 보였어 방금.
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어? 왼쪽에서 털었다. 왼쪽. 이쪽에 있는데?
내려.
멍청이 하나 있다. 왜 죽을 거라는 것도 모르겠지.
아빠 깨졌어. 아래.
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
왜 안 보이냐? 저기 있네, 저기.
저쪽에 적 하나 있다, 친구들. 적을 맞췄어.
한 대 맞췄고.
계속 쏟을 필요도 없었네.
나 탄 없는데? 이거라도 먹어야지.
그래. 오!
뒤에 있어?
응.
좋았어, 바로 이거야.
뒤에 있다.
실드 충전.
아, 이거 뒤에 있는 애 붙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증폭 엄폐물 배치.
그지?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다음 링 안에 있다. 광란의 전투를 준비하자고.
여기 있었어. 앞에 떨어졌고.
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
계속 끝에서 싸우는데?
장전 중.
나이스.
기절한 거 죽이고.
멍청이 하나 잡았다. 증폭 엄폐물을 회수하겠다.
한 명 떴다, 호라이즌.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좋았어, 친구들. 이제 내가 놀 준비 됐대.
소리 나는데? 아래쪽에서?
발소리.
아닌가? 맞지?
한 명 갑박 깼고. 여기.
적 발견.
잠깐만.
올라왔다.
올라왔다. 앞에. 바로 아래.
발키리 올라왔어. 올라왔다 내려왔어. 집 안에.
같아. 여기.
이쪽인데?
나 이쪽에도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적 발견. 가까운 데 있다.
미라지네.
증폭 엄폐물 배치.
이거 뒤에도 옆에도 올 텐데. 아까 여기 싸워가지고. 아, 이거 탄 모자랄 것 같다. 이렇게 싸우면. 발소리. 내 앞에 한 명 떨어졌다.
응.
아, 미라지였어. 내 아래 있는데 여기?
여기 적 하나 있다. 겁먹은 것 같은데 얘
나도 같이 보고 있거든?
여기 아래 있어.
가네.
아까 떨어졌어 한 명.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실드 충전 중이야. 증폭 엄폐물 배치.
오케이. 저쪽이다, 저쪽.
어, 오케이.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쉴라의 화끈한 맛 좀 봐.
이거 궁 우선 내 거.
여긴 내 파티장이라고. 울고 싶으면 마음껏 울어. 멍청이 하나 잡았다.
이거 자리 잡아야 되겠는데?
목표 끝. 쉴라 데리고 갈게. 좋아. 증폭 엄폐물을 회수한다. 증폭 엄폐물 배치.
저 털어, 털어, 털어.
샷건 없어.
엄폐물 회수 중.
친구들, 이 자식은 우리 편이 아니야.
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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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른쪽에. 오른쪽에 애들 싸웠고, 궁 썼어.
좋아. 다음 링에 들어왔다.
배달 온 건 아닐 테니까.
적 발견. 취소할게.
증폭 엄폐물을 회수하겠다.
아래 있다.
응.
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
발소리.
위에도 있.
아래.
아래 내려와서 싸우지?
위에 있어? 찍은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안에 한 팀 떠 있어. 아, 5분대나 남았네.
파편 수류탄 투척.
어, 갑박 깨졌다, 안에.
수류탄 투척.
공격받고 있어.
테르밋 던질게.
가운데서 자리 잡는다.
공격 들어간다. 링 축소까지 45초 남았어, 친구들. 나더러 실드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위에다 쉴드 좀 떨어뜨릴 수 있어? 네, 고마워요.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쉴라를 소개하지. 걱정 마, 우리 애는 사람 잘 물어.
일단 또 죽였네.
총알이나 먹어라.
장전 중.
3분대? 수류탄 던지네.
있어?
떨어졌어, 아래.
물속에 적이다.
오케이, 오케이.
링이 축소된다. 나도 스릴은 좋아하지만 이젠 가야 해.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아.
아, 레스 갑박 깼고.
저기 적이다. <laughs> 쉬워서 한숨이 나올 지경이군.
위로 떴어, 위로. 존나 맞췄다.
저기 나쁜 놈 하나.
어, 뒤, 뒤, 뒤. 레이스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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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실드 충전 중이야.
군대 하나 잡았다.
증폭 엄폐물 배치.
어, 씨발, 쉴드.
쉴드 없어?
아, 빨고 있어, 빨고 있어, 빨고 있어.
한 군데 남았네.
실드 충전 치료 중이야. 잠시만.
아이, 뭐야, 이거.
풍선다. 이거
아, 얘 마지막인 거야? 마지막인 거야? 나이스!
어, 못 이겼다.
아. 야, 내가 얼마나 얘 개피 만들었는지 아냐? 걔를.
알아, 알아, 알아.
와.
이걸 1등 해?
깼다.
오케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나이스. 이거지. 이게 램파트지. 개말해.